네, SK하이닉스를 보겠습니다. 아침에 봤는데 아침에 시초가 이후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이 계속 매수 중이기 때문에 지금 7,700억 정도 순매수 중이죠. 코스피에서. 코스닥은 지금 하락을 매도를 하고 있고, 대신에 코스피는 7,700억 정도 매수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좀 쏠리는 것 같죠. SK하이닉스 쪽으로 오늘 오전장 계속 상승 중에 있고, 외국인이 이제 매수 중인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도 지금 들어오고 있고, 시초가를 안 깨고 전고점도 뚫고 지금 6%, 7%까지 지금 급등하고 있죠. 급등하고 있고, 여기서 저희가 봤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보유 전략이죠. 보유 전략이고, 어제 종가를 조금 깰 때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나머지는 지금 오늘 또 시초가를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보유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보유하고 내일 이제 목요일쯤 발표되는 이제 금리 인하 발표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잘 봐야 될 것 같고, 지금은 계속 보유하고 있고, 오후에 만약에 좀 빠질 수도 있는지 아니면 계속 상승할 것인지를 잘 봐야 되겠고, 장대 양봉으로 끝나면 내일 또 이 라인이 또 기준선이 되겠죠. 이 라인 또 기준선이 되고, 지금 5일선하고 또 이격이 좀 생겼고, 하지만 여기서 이제 수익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여유가 있죠. 여유가 있기 때문에 5일선 깨져도 매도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단기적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5일선 깨지면 매도를 해도 될 것 같고, 내일 이 양봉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또 이탈하면 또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대응하면 해도 될 것 같고, 지금은 아주 상승이 강하고 지금 계속 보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사신 분들은 계속 보유죠. 여기서 사신 분들도 사신 분들도 지금은 보유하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장대 양봉이 또 나왔기 때문에 전략은 아주 간단하죠. 간단하기 때문에 이탈하면 일부 차익 실현, 나머지는 보유. 나머지 이제 5일선 깨지면 이제 또 일부 매도하고 여기 조정하는 거 확인하고 사든지, 아니면은 조정 없이 또 갈 수도 있겠죠. 이게 횡보하다가 그냥. 그러면 이제 나머지 보유분만 계속 보유하면 되고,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 더 살 수도 있고요. 그렇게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하이닉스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또 잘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